안녕하세요. 일월당입니다.
네. 선생님 이번에 토끼띠.
자, 예, 토끼띠.
네.
자, 먼저 정묘생 서른세 살 되시는 분들이죠. 올해 정묘생 분들이 토끼띠들이 다 좋다고 했는데 정묘생 분들은 좀, 좀 안 좋아.
음,
어.
음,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좀 힘들어라 힘들어라 하는 이제 숫자 삼도 이렇게 겹쳐 있고, 그래서 삼이면 뭐 삼, 삼이 이렇게 겹쳐 있어서 그런 기운도 좀 받아요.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는 이동수도 많이 들고 앉은 자리 내 자리가 자꾸 불확실해지고 자의에 의해서든 타의에 의해서든 삼, 사월 어, 상반기에 그런 기운이 더 강합니다. 그래서 직장의 이동수라던가 또 괜히 뭐 본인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아 이게 맞나 아닌가 자꾸 이제 혼란스러워지는 거예요. 그런 기운들이 지금 강하게 들어와 있어서 본인들이 이걸 어떻게 마음을 먹고 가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그런 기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본인들이 신경을 좀 쓰셔야 되고, 이동수는 어쨌든 강해요.
음.
근데 이게 옳은 이동수가 아니야.
뜬 이동수.
예. 그러니까 마음이 자꾸 이제 심란해지는 거죠. 근데 요럴 때 이제 이동 잘못하시면 오히려 더 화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이 답답하시면 전화 주셔서 상담해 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정묘생 서른세 살에 되시는 여자분들 속병 조심 많이 하셔야 돼.
음,
어, 막, 뭐 갑자기 속이 아프다든지 막 울렁거린다든지 이런 증세가 자꾸 보여요. 임신이 아니고. 음. 그런 속병 조심은 좀 많이 하셔야 되고, 신경이 자꾸 예민해진다, 쇠약해진다 이 소리는 자꾸 나와요. 그래서 본인들이 그런 기운에 처해 있을 때는 본인들이 좀, 음, 빠져나오려고 하는 노력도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흔다섯 되시는 을묘생 분들은 어, 기운이 올해 기운이 다 괜찮은데 이, 삼월까지는 좀 주춤해요. 이제 삼월은 넘기셔야 돼.
음,
그래서 뭘 앞두고 계신다거나 뭘 하면 이제 삼월 넘겨놓고는 기운이 아주 왕성하게 들어와요. 근데 음력 일, 이, 삼월까지는 아직은 조금 그래.
음, 음,
주춤했다가 뭐 개구리가 뛰려고 쭈구리잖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편하고, 답답하다, 운이 들어왔는데 운이 좋다 했는데 왜 이렇게 답답하나 생각하지 말으시고 음력 삼월만 지나면 괜찮아요.
네.
그래 놓고 어, 요분들 오히려 부부간에 소리가 났던 분들 오히려 지금 봄에 오히려 그 기운이 반대로 돌 수 있어요. 그래서 좀 소리가 났다면 삼월달이 지나면서 꽃이 피면서 오히려 더 관계가 음, 이혼의 위기를 벗어날 수 있는 그런 기운도 들어와 있고 아주 좋은 소식이지, 그죠? <laughs> 예, 그렇고 뭐 이사나 이동 뭐 이런 것들도 다 기운이 괜찮아요.
음, 네네네.
대신에 이제 음력 일, 이, 삼월까지는 조금 힘들다. 그렇게 해서 음, 생각을 하시고 넘어가시면 좋겠고, 오십일곱에 나는 계묘생분들 지금 올해 지금 이제 운도 같이 들어와 있잖아요.
성준.
어, 성주운이. 근데 오십일곱이라 하지만 작년, 이, 특히 계묘생분들은 오십육에 운이 들어오신 분들이 더 많아. 오십육 봄, 오십육 가을, 여름 이때 들어오신 운이 들어온 분들이 너무 많아. 근데 왜 운이 들어왔는데 왜 나 안 풀리냐 이러고 상담 전화가 참 많이 와요. 운은 뭐, 운이 들어오면 어떻게 해야 돼? 받아야 되잖아요.
네.
예. 근데 이제 운을 받는데 그냥은 받을 수 없어. 금전적인 뭐 문제도 있고 본인들이 또 이게 맞나 아닌가, 정말 운이 들어왔는데 이거 받으면 뭐가 돼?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운이 들어왔을 땐 받아야 되는 게 맞아요.
음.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운이 들어올 때는 좋은 기운도 들어오지만 나쁜 기운도 같이 들어와요. 근데 이 좋은 기운을 받아 놓지 않으면, 내 걸로 만들어 놓지 않으면 나쁜 기운에 눌린답니다.
어.
음, 안 눌리고 그냥 좋은 기운만 들어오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 많아. 근데 그렇게 답답하시면 상담하세요.
음.
어, 운이 들어왔을 때 그, 어, 어떻게 보면 사십 대에 오십 대에 들어오는 기운이 가장 왕성한 운이에요. 육십 대, 칠십 대가 되면 인간도 나이가 들지만 그때는 아무리 기운이 좋은 기운이 들어와도 내가 나이가 들었고 하기 때문에 그 기운이 왕성하지가 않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오십 대의 이 성주운이라는 거는 내 인생의 마지막 기운이라고 보시면 돼. 내가 현역에서 뛸 수 있는, 뭔가를 투자를 했을 때, 뭔 일을 했을 때 더 집중적으로 왕성하게 움직일 수 있는 나이잖아, 아직까지는.
그럼요.
예, 그렇다 보니까 올해 기운이 아무리 좋다는 해도 운이 들어왔을 때 받아서 넘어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어. 그래 놓고 사고수가 오십칠 세 되시는 남자분들, 특히 그 운전을 직업으로 하시는 분들 사고수가 강합니다. 음력 삼, 사월에.
음.
그래서 오히려 좀 많이 졸리신다거나 피곤할 때는 몸 관리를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 특히 남자분들 그래요. 여자분들보다. 그거 좀 신경 써서 넘겨주시고, 그 다음에 육십구에 되시는 신묘생분들도 올해는 육십, 어쨌든 아홉수가 걸려 있어요. 이 아홉수라는 거는 젊을 때 아홉수보다 나이 들어서 아홉수가 더 무섭거든요. 근데 요분들도 좀, 음, 자녀분들한테 타격을 입으라 하는 해운년이야, 올해는. 무슨 소리냐, <laughs> 그러죠.
네.
자녀분들한테 뭘 주지 말으라는 소리예요.
갖고 계시라고.
음,
자녀분들한테 부모 마음이 힘들다 하면 주고 싶잖아.
그쵸.
근데 이제 요때 잘못 주셨다가는 본인들 노후가 걱정이 되는 거예요, 이제.
음,
그래서 올해는 어쨌든 간에 그런 아홉수의 기운이 금전으로 손실이 나라 하는 기운으로 들어와요. 그래서 자식이 됐든 누가 됐든 올해는 조금 넘기고, 왜 금전으로 도와주더라도 조금 딱 그 시기 말고 조금 지나서라도 도와줄 수 있게끔, 어쨌든 올해는 금전의 손실이 많은 해, 해운년이에요. 그래서 금전 조심은 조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무리 자손이라도.
음.
그래 놓고 이제 건강 조심도 당연히 많이 하셔야 되고 관리 잘 하시고 상반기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천 일월당이었습니다.